빠르게 변하고 있는 세계 경제와 산업은 신성장 동력인 사 차 산업혁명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빠른 흐름에 따라 자동차 산업의 패러다임이 전환되며 친환경차, 아이씨티, 자율주행차 등 미래차 중심으로 시장 재편이 가속화되었고, 그에 따라 급격한 변화를 맞이하게 된 완성차와 부품 및 정비업계의 생태계가 크게 흔들리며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미래차에 대한 현장 인력 양성 및 전문적인 교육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인데요. 동서울대학교 미래자동차학과의 현장 인력 양성 사업은 변화를 맞이한 자동차 산업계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자동차 산업의 패러다임을 선도하기 위해 시작되었습니다. 서울, 경기, 동남권 지역에 압도적으로 활성화된 자동차 관련 산업을 통해 미래 자동차 분야의 인력 양성과 고용에 대한 지자체의 높은 관심을 파악하여 미래 자동차 중심으로 학과의 인력 양성 방향을 전환하였습니다. 엑스이브이 분야 현장 인력 양성을 위한 교육과정 개발과 운영을 통해 엑스이브이 정비 현장 인력의 절대적 부족에 대응하고 현장 수요를 반영한 체계적인 교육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산학 연관을 연계하여 성과 확산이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기업 수요를 반영한 교육 프로그램 개발과 지자체인 성남시와 연계하여 배출 인력과 수요 기업 간의 취업 매칭, 우수 교육과정, 산학 연계성과 우수 인력, 기업 연계 채용 사례 등의 공유 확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이브이 안전검사 전문교육 시스템 구축 및 운영을 계획하고 있으며 새로운 법령에 따라 필수 교육 과목에 대한 강좌 개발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정비 책임자 대상 엑스이브이 안전검사 정기교육과 보수교육 의무화에 대응하며 선제적 인프라를 확충하고 지역 특화 미래 자동차 전문 교육기관으로서의 변신과 성장을 이루며 인프라 구축 및 확산을 통해 매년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자체와 교통안전공단과 협력하여 전문적인 교수진의 역량 강화와 실습장비 구축, 자율주행 모빌리티 분야와 결합된 교육 시스템 구축 등 우수한 인재 양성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으며 더욱 고도화된 심화적인 교육을 통해 기술 경쟁력 확보에 앞장서며 매년 백여 명의 전문 인력 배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교육 대상자의 수준을 고려하여 각각의 레벨에 맞춰 맞춤형으로 이론 및 실습 교육을 통해 전문적인 교육 이수 체계를 구축하며 스마트 모빌리티를 지향하는 서울, 성남 지역과 자동차 관련 기업이 밀집된 용인, 화성, 안성, 평택 등의 경기도 동남권 지역이 미래 자동차 인력 양성의 중추적 역할 및 기술 선도 거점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동서울대학교 미래자동차학과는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미래형 자동차 산업을 혁신으로 이끌고 세계를 선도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앞장서겠습니다.
기업에게는 꼭 필요한 실무형 맞춤형 인재로, 청년에게는 미래형 자동차 산업의 핵심 인재가 될 수 있는 기회로.
미래형 자동차 현장 인력 양성 사업은 일 년에 팔십 명을 배출하는 사업입니다. 미래형 자동차 현장 인력 양성 사업에 참여해 주시면 앞으로 나오는 전기자동차, 자율주행 자동차 및 첨단 자동차를 정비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재직자분들이나 취업준비생, 졸업생분들은 현장 인력 양성 사업에 지원하셔서 좋은 결과를 맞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동서울대학교 미래자동차학과는 드넓은 세상을 무대로 달려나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미래를 뒤흔들 변화가 시작되는 곳, 동서울대학교 미래자동차학과 현장 인력 양성 사업과 함께하세요.